가라 호순아. 베르산 이제 먹고 있네. 아까 엄마 물 오늘 너무 추워서 뜨거운 물 갖다 놨다. 참치랑 저기 호순이가 입이 아파갖고 술이랑 섞어서 갖다 놨는데 이제 먹고 있네. 아이고, 먹고 있으니 마음이 편해. 호순아, 호순아 어디서 왔어? 어디 있다 왔어? 먹었어? 어? 호순아 어디서 갔다 왔어? 밥 먹었어? 물 먹었어? 어이구 잘 먹는다. 어이구 잘 먹는다. 가라. 니 또 새끼 뵌 거 아니지? 어, 아니지? 저 봐라, 저리 잘 먹는다. 저 봐라. 페르시안 새끼. 어이구 이뻐라. 어이구 이뻐라. 많이 먹어라. 털이 저렇게 우연하죠. 털이 저렇게 많이 길이가. 응? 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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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조심해래. 다닐 때 알았지? 저 봐라. 니 새끼 봐라. 지 새끼 클 때까지 요래 붙어 있다가 좀 있으면 분가시키고 지 또 새끼 밴대. 우리 호순이 어디 있다 왔어? 우리 호순이 어디 있다 왔어? 호순이 때문에 추를 갖고 왔잖아. 호순아, 내년에도 아프지 말고 오늘 따뜻한 데 들어가 자라. 알았지? 어디 아야 했나? 아야 하지마. 차 많이 다니니까 차 조심해라. 차 조심해라. 알았지? 잠시라도 요 따뜻한 물 갖다 줄게네. 물 따뜻한 거 먹네. 가린, 어이구 저 봐라, 끼어봐라. 저거 누가 데리고 저 키워주면 얼마나 좋겠나. 우리 집에 고양이 많아서 아들한테 미안하다. 야. 어서 어서 먹어. 순이 어서 먹어. 순이 어서 먹어라. 빨리 먹어. 오늘 따뜻한 물 갖다 놨지? 아이고 오늘 많이 춥다 야. 응? 빨리 들어가. 싸지 마. 싸면 안 돼. 싸면 안 돼. 같이 먹어라. 우리 호순이야 같이 먹어. 호순이랑. 가라. 호순이 좀 줘라. 새끼 좀 먹는 거 봐라. 아이고 이뻐라. 그래 가리 빨리 먹었나? 어, 가라. 그러면 안 돼. 가라. 호순이가 더 오래됐대. 호순이가. 그래 호순이 빨리 먹어. 저 이제 다 먹고 피해준다. 호순아 어서 밥 먹어라. 호순아 어서 먹어. 아이고 우리 호순이 밥 먹네. 호순이 빨리 먹어라. 가라. 그러면 안 돼. 호순이도 먹어야지. 호순아 많이 먹어라. 우리 가리 잡아가 수술시켜야 되는데 이거 언제 잡나 이거. 어? 큰일 났다 이거. 내가. 계속 새끼 메고 저자 들어가네. 페리산 저 새끼 저 안에 들어가잖아. 저 안에 가나. 어, 빨리 먹어라. 빨리 먹어라. 응? 들어가네. 아이고 이쁜 애들. 너무 이뻐. 응?
호순이 많이 먹어. 가라. 차 조심해래. 알았지? 원래도 야들 봄, 여름, 가을 산다고 애먹었다. 많이 먹어. 우리 호순이도 많이 먹어. 건강하자. 차 조심해. 응?